창세기 일 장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런 말로 시작합니다. 성경이 왜 성경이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책이라고 그러는데, 성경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전제하고 시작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계시냐 이렇게 말하지 않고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성경책입니다. 벌써 창세기 일 장 일 절인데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잖아요. 이 하나님은 히브리어로 엘로힘입니다. 엘로힘인데 복수로 쓰여졌어요. 그래서 어, 이 그, 그 당시에 모든 그 세계는 다 신 이름이 다 단수인데 하나님은 복수로 돼 있어요. 그것은, 그것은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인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과 성령 하나님, 그 성령 하나님, 이렇게 삼위일체 세 인격을 가지신 분이 한 분이 되시면서 사역을 세 가지로 하신, 하신 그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리고 태초에라는 말은, 태초라는 말은 그 시간의 시작을 말하는데, 그 시간의 시작을 하나님께서 시간도 창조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이 그 어느 때에 그 시간을 정확한 때에 이렇게 창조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이, 이걸 과학적으로, 어떤 사람들은 과학적으로 막 그 지구가 언제 생겼냐, 뭐 우주가 언제 생겼냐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바로 이 태초에라는 말이 다 그 속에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성경은 과학책은 아닙니다. 근데 사람들이 자꾸 과학적으로 성경을 이렇게 보려고 하는데 과학적으로 기록된 게 아니에요. 성경은 그냥 서술적으로 기록된 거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천지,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그 모든 과학자들은 이 하늘이 어떻게 생겼으며 지구가 언제 생겼으며 이런 걸 연구하는데 그, 그 과학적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이라는 증거를 할 수가 없어요. 과학적으로는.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고 말해요. 그 과학자들은 그래서 하나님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없으니까 진화론을 믿잖아요. 그래서 어떤 세포, 이 그런 것들이 이제 막 그 발전을 해가지고 진화해서 사람도 되고 짐승도 되고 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학적으로 이 그 성경을 보는 거는 가장 좋지 못한 태도예요. 그래서 이런 범신론, 진화론, 다신론, 허무주의 이런 것들은 다 하나님, 하나님부터 시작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돼요. 왜냐하면 그걸 가지고 뭐 찾아봐도 아무리 없다. 그래서 유명한 뭐 세상의 과학자들이 한 얘기를 하는데 천체를 연구를 해봐도 하나님이 안 계시더라. 뭐 어? 로켓 타고 나가서 소련의 가가린 같은 사람도 처음에 우주에 처음에 나갔던 사람 아니에요. 그래서 우주 그 로켓 타고 갔더니 하늘에 가보니까 하나님이 안 계시더래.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하나님이 안 계시다고 그래가지고 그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모든 창조물을 보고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죠. 마치 우리가 세상에 존재하는데 우리 부모님이 안 계시다 그렇게 말하는 사람 보고 이 사람 정신 나갔네. 당신 어디서부터 나왔어? 부모님이 있으니까 네가 장, 당신이 여기 존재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말해도 부모님이 안 계시, 나는 나, 나대로 했다. 그렇게 태어난 사람이 누가 있어요? 아무도 없죠. 그러니까 부모님, 마치 어린아이가 태어나는데 부모님이 안 계신 상태로 태어난 그런 것이 없는 것처럼 모든 것은 이 모든 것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는 거죠. 그 중요한 거는 그래서 이 성경을 볼 때 이 하나님이라는 말이 성경에 얼마나 많이 나오는지 보세요. 오늘 창세기 일 장을 읽었지만 여기 하나님이라는 말이 지금 삼십일 절까지 읽었지만 서른한 번 이상 나와요. 어느 다른 소설책, 문학책, 철학책 가서 찾아보라고. 하나님이라는 말이 몇 번이나 나오는지 찾아보라고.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 과학책에는 더 없어, 더 없어요. 왜냐하면 증명되는 게 아니에요.
그 과학책 가지고 신앙생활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소설책 가지고 신앙생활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여기서 씨름을 해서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내가 이 세상에 어떻게 존재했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계를 다스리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을 확실하게 가지려면은 성경을 열심히 부지런히 읽어야 돼요. 아, 이게 왜냐하면 이게 하나님의 편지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시이기 때문에 성경을 읽지 않고는, 어떤 사람은 성경, 성경보다 과학책을 더 많이 읽고 소설책을 더 많이 읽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만나지 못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해. 알지 못해요. 그래서 이와 같이 정말 하나님을 알려면 성경을 가지고 씨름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책이니까. 이 성경을 부인하고 진화론자들, 과학자들, 이런 모든 사람들이 엉뚱한 얘기를 하는데, 그렇게 그것이 진리고 그것이 그 진리, 진리라면은 우리가 그 따라가야 되죠. 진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 진리죠. 그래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은 아예 그냥 그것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늘과 땅만 얘기를 해도 그 하늘이 사람이 만들었어요, 하늘을? 아니, no. 그럼 누군가 하늘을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 이 땅, 이 누구를 누가 만들었어요? 그거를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없다 이거죠. 이런 건, 이제 우리가 교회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은 분명히 누가 지었죠. 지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 누군지 모르지만 이 건물은 이게 천구백육십육 년도에 지었다고 저렇게 써, 이렇게 기초 속에 써 있으니까, 어, 이거는 누가 지, 지었다고요. 그 지은 사람이 누구지만 지었, 지어서 하나님 앞에 바친 건데 그렇게 지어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이 근원이, 가장 근원이 뭐냐라고 할 때 바로 우리가 인간이 내가 존재하는 것도 부모님이 나를 이제, 이제 이렇게 태어나게 했지만 계속 올라가면 인간이 존재한 것, 하나님께로부터 인간이 왔다는 거죠. 하나님이 창조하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모든 것이 다, 여기 창조라는 말은 이 히브리어로 세 가지 뜻이 나타나는데, 창세기에도 첫째는 바라라는 창조가 있어요. 바라. 바라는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 데서 만드는 거. 아무것도 없는 데서. 그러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을 때 여기 이, 이 일 절에 쓰여진 창조는 어, 아무것도 없는 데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하늘과 땅이 언제 있었어요? 그러니까 없는 거 하나님께서 다 만들어놔요. 마치 화가가요. 화가가 그림을 그리는데 그 화가 그림 그리는 거 보면은 뭘 그리는지 우리는 몰라요. 근데 화가가 딱 도면지에다가 뭐 쫙 찍찍 거고 막 그러는데 이게 뭘 그리나 그렇게 가면 막 그리다 보면 나중에 형체가 딱 나타나잖아요. 사람의 얼굴이 나타나고 뭐, 어? 무슨 이제 과일 같은 게 나타나고 뭐 이런 게 다 이렇게 나와요. 나중에는 이렇게 딱 드러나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설계도를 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을 바라 창조라고 말합니다. 이제 창세기 이 장이나 또는 그, 어 이제 일 장의 또 다른 부분에서 창조는 야차르, 아사 창조 이게 나오는데 이것은 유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 재료를 가지고 만드는 것. 어, 바로 이 의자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미 창조된 나무는 창조됐죠. 거기 창조된 것을 개조를 해가지고 이렇게 의자를 만들어놔. 이렇게 이런 창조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유를 가지고 다시 이렇게 만들어. 아무튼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말은 결국 이, 이 하나님과 하늘과 땅은 누구 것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죠. 소유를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가 만들었으니까 자기 뜻대로 쓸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 만든 자의 뜻이 있는 거죠. 하늘과 땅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인간도 하나님 창조하셨다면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죠. 우리에게 뜻이 있고 그 만든 것에 다 뜻이 있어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장하시는 데에 대해서 아무도 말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인간의 운명이라든지 인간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스리는 데에서 우리는 왜 이렇게 합니까? 저렇게 합니까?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 뜻대로 하십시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창조는 하나님의 소유권을 말하고 주권을 말하고 오너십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죠. 주인. 우리 신앙의 출발은 뭐냐면 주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나의 주인. 오너십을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삶의 주인 되시고 나의 모든 것을 이끄시는 분인 것을 고백하는 것이 신앙의 출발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기 보면 이제 육 일간의 창조를 하셨다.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렇게 쭉 나오는데, 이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것은 기간이 얼마인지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첫째 날부터 여섯째 날까지 창조하면서 이 지구를 다 채웠어요. 하늘과 땅과 모든 것을 다 채우시면서 마지막에 여섯째 날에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인간을. 그러니까 인간을 처음에, 처음부터 인간을 창조했다라면 먹을 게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걸 다 준비를 한 다음에 마지막에 인간을 창조하시고 동물을 창조하시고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창조한 모든 것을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렇게 표현했어요. 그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는 말은 이 토브라고 하는 말로 히브리어 썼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셨다는 거죠. 아주 좋고 아름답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는 참으로 위대하고 아름다운 거죠. 우리가 이, 저도 이 미국에 와서 처음에 미국 왔을 때 보니까 이 미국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그냥 나무가 많아서 산이 많은 줄 알았어요. 이게 막 근데 그 자연이 그렇게 아름답더라고요, 미국이. 우리는 지금 뭐 계속 살고 있으니까 뭐 다 그런 줄 아는데 한국에서 온 분들은 다 감탄하는 거예요. 자연이 너무 아름답다. 사실 신앙의 세계에 들어가게 되면은 아름다운 것을 아름답게 보는 그 눈을 열게 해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자연이 더 아름다워. 이게 뭐 꾸며진 거 이런 거 보고 한국을 방문하면서 이제 가면서 느끼는 점은 그냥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아니, 산보다 아파트가 더 높은 거예요. 산보다 하나, 물론 산이 뭐 큰 산이 아니고 이지만 동네 산이 그냥 그냥 아파트, 어째, 언제는 이렇게 산이 보이는데 아파트가 탁 올라가가지고 산이 다 안 보이고 나무도 안 보이고 얼마나 삭막한지 모르겠어요. 땅이 안 보이잖아요. 서울 걸어보세요. 땅이 안 보여요. 땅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냥 여름에는 그냥 막 찜통이 되는 거지. 다 땅에서도 저 열이 올리지, 아파트에서도 열이 올리지 막. 그걸 보면서 아우, 이게 왜 이렇게 해, 살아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얼마나 참 우리가 참 이 그 모든 자연을 갖다가 이 없애고 이 하는 것은 삭막한 거예요. 아름다운, 아름다운 것을 찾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에 우리가 만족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것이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은 자연스럽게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 자신들이 다 위대한 거예요.
우리 인간을 창조한 것도 보세요. 이 칠십억의 인구가 사는데 똑같은 사람이 있나? 한 사람도 똑같은 사람 없어요. 나 같은 사람 나오라, 나와보라고 해요. 뭐. 근데 그냥 요즘에는 막 성형수술로 그냥 막 다 뜯어 고쳐가지고 그냥 막 똑같이 다 그냥 또 코도 똑같고 뭐 턱도 똑같고 똑같이 그냥 막 어떤 사람은 그거 고치다가 그냥 부작용으로 죽은 사람도 많고 얼마나 참 얼마나 비참해요. 하나님 주신 자연스러운 것이 얼마나 아름다우냐고. 그 아름답고 선하게 하나님 창조하셨으니까 그것으로 감사하고 자기, 자기의 삶을. 여러분 새들 보세요. 새 똑같은 새가 있나? 다 다르잖아요. 이 새는 이렇게 아름답고 저 새는 저 새는 더 아름답고 큰 새는 큰 새로 다 아름답잖아요. 하나님 만들어 놓은 거는. 꽃도 보세요. 꽃도 다 그냥, 응? 나도 꽃이다 그래가지고 호박꽃도 꽃이다 그래가지고 나오고 그래도 그 나름대로 다 아름답고 귀한 거예요. 하나님이 창조한 것은 다 아름답고 다 귀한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 모든 과학적으로 모든 이 문화적으로 이게 나가는 이 자체가 결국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것이에요. 아름다움을 다 깨부시는 거예요. 그 아름다움을 깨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여기 보면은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얼마나 하나님이 감탄하고 그러는데 지금 세상의 모든 것 보면서 하나님이 근심하고 탄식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 왜 그렇게 사람들이 그냥 어? 유행이라고 그러고 그렇게 하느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하나님이 창조한 것이 너무 아름답고 또 그 모든 그 아름다운 것 중에서도 우리 인간은 더 아름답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우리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그 이, 이걸 하나님의 이미지라고 하는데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를 창조하셨다는 거죠. 그것은 우리 인간은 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동물이나 이런 것들은 영, 영혼이 없어요. 그런데 에, 생명, 똑같은 생명체지만은 생명인데 어, 이 다르다. 이게 인간은. 인간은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영혼이 있어요. 영혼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는 가장 우리 인간으로서 우리 존엄성이 나타나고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 인간은 가장 위대해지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자가 가장 위대한 사람이에요. 인간의 이, 이, 그 존엄성을 나타낸 사람. 근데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어, 세상의 죄악이나 이런 데로 그 흘러간 사람들은 정말 비참한 사람이에요. 다 헛된 사람, 짐승과 같은 사람이 돼버리고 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과 교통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의 모양대로 우리 영적인 존재고 또 사랑과 양심과 그 모든 아름다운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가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찾아야 되고 그 하나님 형상을 잃어버렸어요. 그래서 그 잃어버리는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를 예수 믿게 하면서 우리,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면서 하나님 형상을 회복시켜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참 영적인 눈이 띄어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될 때 우리, 우리 삶은 새로운 삶으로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모든 그 식물을 다 공급해 주셨죠. 여기 보면 채소, 나무, 푸른 풀, 여기 보면 짐승들도 처음에는 다 풀 먹고 살도록 돼 있었고 또 우리 사람도 다 채소 먹고 살도록 돼 있었는데 이것이 이제 몇 번 바뀌면서 이제 뭐 고기도 먹고 짐승도 막 이렇게 됐어요. 여기 성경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 먹이신다는 거죠. 다 우리가 먹는 것도 그렇고 모든 생활하는 것도 그렇고 하나님께서 다 기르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다 하신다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볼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인이 되시고 또 모든 것을 이제 오너십을 가지고 있는 주인이시고 우리를 이제 아름답게 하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고 또 그런 은혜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며 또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모든 사람들을 이제 그렇게 상대하고 살아가야 될 것입니다. 창조되었다는 것, 이것이 너무 아름답고 귀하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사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상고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창세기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고 또 아름답게 하셨다고 했습니다. 주님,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모든 삶이 아름답게 또 완전하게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자매님들이 고백하겠습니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다 함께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신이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만방의 족속들아.